전능하신 아버지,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도움이 오늘도 내 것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함께하는 그 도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그 보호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을 아버지 씻게 하여 주옵시고 내 몸을 깨끗하게 씻어 안과 밖이 깨끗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복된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받고 사는 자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나라 이민족에도 그 복이 임하는 복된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어제 손 이렇게 해놓으셨죠. 꼭 교회 오면 <clears throat> 이 말씀을 펴놓고 한번 보고 회개하는 습관도 가지시고 한 말씀을 내 마음에 또 내 생각에 내 눈에 떠나지 않는 그런 자꾸 훈련 속에 우리가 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꾸 깨달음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만물되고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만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은 나는 착한 사람인 줄 알잖아요. 그렇지요? 예? 난 나쁜 일도 하나도 안 하고 사실 뭐 우리가 세상에서 뭐 살아보면 뭐 하는 일하고 가정 잘 지키고 뭐 하면은 착하다고 그렇게 자기 스스로 자칭 그렇게 하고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율법으로 죄 깨닫는다는 것은 엄청난 복된 길을 가는 거라니까요. 그 율법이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늘 죄하로 죄를 깨달아 회개한다. 엄청난 거지요. 네, 그 깨달아 회개하면 그리스도 예수는 한 분이라 말씀이 하나하나 내 마음에 차곡차곡 쌓이게 돼 있습니다. 이게 선한 말씀이 쌓이면 선한 말을 하게 되고, 근데 뭔 말이 내 속에 있길래 남을 아주 그냥 푹 염장을 질러가지고, 예? 아주 그냥 시원하게 하고 쳐버려야 시원하니 도대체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이거예요. 그걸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이 마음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오 장 열아홉 절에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직도 너희가 깨닫지 못하느냐 하면서 가르쳐주는 게 마음에서 나오는 죄를 지적해주고 있어요. 그 마태복음 십오 장을 앞뒤로 읽어보세요. 아직도 너희가 깨닫지 못하느냐 그런다니까요. 여러분, 이 사 단계 회개를 이단 소리 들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도 내 마음에서 나오는 이 죄, 이 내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걸 아직도 못 깨닫습니까? 왜 우리가 매일매일 이 마음에서 나오는 죄를 회개해야 되고, 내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그 삶을 사는 자가 그게 어리석은 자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변론하고 다투고 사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거예요. 이게 모든 불의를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지 않고 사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매일 남을 뜯어대고 남 얘기 아니 하나님이 사형언도 내린 그 사형언도 받고 사는 신앙생활 하고 사니, 그러니 말씀이 내 마음속에 없으니 네가 예수를 죽이는 자예요. 예수 죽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천국 간다고요? 그 집이 잘 된다고요? 자손이 잘 됩니까? 아직도 못 알아들어요. 예? 그러면서 자기는 아주 고상하고 착하고 선한 일 했어. 하나님의 뭐 여전도 회장이다 뭐 해서 완전히 이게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 사망의 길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를 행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게 사 단계 회개하는 거라니까. 내 마음이 만물보다요 거짓되고 심히 그랬어요. 예? 심히 부패한 것을 이걸 누가 알냐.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그걸 알잖아요. 깨닫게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셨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 내 마음에서 나오는 죄를 회개 안 할 수가 없지요. 예? 지적해 주니요. 그걸 매일 닦아보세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죄도 매일 해보세요.
나오고 또 나오고 닦으면 닦을수록 누구보다도 더 나오는 것 같고 또 닦고 또 닦고도 그걸 깨달음 속에 얻으면 매일 해야 되는 것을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에 그걸 깨닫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아무런 말할 거 없고. 그래서 이 마음을 닦으면 아 박도 몸에서 나오는 죄도 닦게 되면 자꾸 닦다 보면 깨끗하면 먼지 하나 뭐 이렇게 묻으면 보이게 돼요. 예. 근데 더러운데 청소를 안 하면 이게 더러운지 깨끗한지도 몰라. 근데 해놓으면 깨끗해요. 그래서 매일 하면 깨끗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사람이 삶이 윗대부터 조상 더러운 허물죄가 있으면 나밖에 모르니까. 예. 뭐 옛날에 보면 시골에서 그래도 시골에서 깨끗하게 이 연장 같은 것도 그 예, 헛간에다가 이렇게 잘 이렇게 걸어놓고 하는 사람들도 제가 있었어요. 거기 농사를 져도 아주 깔끔하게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그냥 예, 정말 뭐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뭐 응? 오합지졸로 그냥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게 우리 집안이더라 그 얘기예요. 예. 음, 그거요. 아멘 해야 귀신이 떠난다 이거요. 그러니까 우리 작은 집을 가도 부끄러운 일이지만 아이고 정말 똑같아요. 똑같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깨닫고 하나 하나 하는 거예요. 네. 청소도 하고 이게 하는데도 그런데도 이게 또 안 돼. 또 돌아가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저번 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봤지만 정말 책망 들을 자격자가 돼야 돼요. 꼭 그것을 이렇게 이렇게 긁고 하는 게 그게 꼭 손자들이 그렇게 해요. 네. 나이가 지금 서른이 가까운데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막 이 앞에 있는 이 목자가 아주 책망을 해서 아주 그냥 패대기 쳐버려야 돼요. 그냥요. 네. 그러지 않고는 악에서 잠언 이십 장 삼십 절 떠나지를 않는다니까요. 아주 상하게 아주 막 매를 막 쳐가지고 막. 그럴 사람이었어요. 회개를 보통 많이 해야 그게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로 예, 그렇게 사람처럼 안 바뀔까? 예, 나를 한번 보세요. 내가 뭘 바뀐 게 있습니까? 제가 바뀐 건 뭐냐? 그래도 매일 책망 듣고 매일 한다는 거, 그거 조금 바뀐 거예요. 뭘 바뀐 게 뭐가 있어요? 그럼 뭐 버르장머리 또 하고 또 하고. 예. 고집쟁이는 고집은 그렇게 고집을 부릴까요? 염소 새끼처럼 고집 부리는 자가 없다고 그랬지요. 아주 그렇게 고집을 부리고 앉아 있어요. 그렇게 말을 하는데도.
깨닫고 아멘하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아니, 그렇게 되면 한두 끝도 없어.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을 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마음이 부패하면 자꾸 하나님이 명령한 그 길을 자꾸 떠나는 자가 된다니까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회개를 안 하면은요, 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는 이 사 단계 회개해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지 아니하면 정말 인생살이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도 저주받고 말아요. 저주받고 끝나는 거예요. 네. 못 알아들어요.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부패해지니까 하나님이 명령한 그 명령의 길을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 단계 회개 안 하면 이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르신을 이같이 속히 떠나. 그게 우리의 단점이라니까요. 나가면서 회개 안 한다니까요. 그래서 어떤 놈이 이랬느냐 <laughs> 나오기 시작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 하는 게 절대로 누가 뭐 한 거 왜 이랬어 이거 안 는다니까요. 내가 다 한다니까요. 부끄러운 일이지만 그걸 내가 그냥 하나하나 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자꾸 해야 돼요. 그러면 옛날에 그랬죠. 이거 누가 이랬어? 어떤 놈이 그랬어 이거? 빨리 쳐! 막 이랬잖아요. 하나하나. 그걸 이제 그런 것을 가르침을 이제 받으니, 받았으니까. 예. 우리가 뭘 합니까? 교회 오면 그냥 눈기가 꽉 막혀가지고 끝나면 탁 나가지고 딴짓하면서도 교회에서 해야 할 일을 못 보고 사는 사람. 그게 무슨 복을 받아요? 아, 못 받아요. 예. 그래서 이 봉사하는 일, 헌신하는 일, 교회에서 도와주고 뭐 일하는 일, 이게 즐거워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합니까? 예. 조상 마귀가 꽉 정해서 자기밖에 모르는데. 아, 이 신앙생활을 오래 했으면 초신자들한테 이렇게 하는 것도 가르치고 보이고 교회 와서 하는 일들도 보여주고, 이게 정말 이게 앞에서 먼저 신앙생활 한 사람의 예, 본문을 보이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회개를 하는 거예요. 이 머리로만 점점 깨고 앉아 있으니 제가 그러잖아요. 오죽하면 이거 말씀 써가지고 여러분이, 제가 옛날에요 십일조 한 걸 이렇게 가지고 교회 가는 거 얼마나 기쁘니, 그게 하는 게 그렇게 기쁜 거예요. 십일조 하는 게. 예. 그 한 달 동안 <laughs> 그게 그렇게 기쁘더라고요. 그때는 뭐 사 단계 회개도 몰랐을 때도. 그리고 교회 와서 뭘 남 모를 때 교회 청소하고 난 후에 그 기쁨은요, 이룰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런 것이 없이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주님을 믿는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하, 정말 그래서 회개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내 복은 내 앞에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이 다 갖다 놓으셨잖아요. 근데 보지를 못하는 걸 어떻게 해요? 봐라 그러잖아요. 보라. 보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자, 칠 절 한 절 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런.
아멘.
예, 부패했다 그 얘기예요. 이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게 저와 여러분의 첫 번째 이놈의 이게 마음이에요. 이 부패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팔 절에 보면 그들이 내게 내가 그들에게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속히 떠납니다. 이 속히 떠나. 그러니까 회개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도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속히 떠나겠다. 회개기도 안 하면 하루에 세 번씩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 회개 않잖아요. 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 힘쓰는 건 새벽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나오는 시간이. 왜 그러냐면 저녁에 나와도 돼요. 저녁에 나와서 예, 복 받는 사람 보면은 예, 철야하고 새벽기도 끝나고 가는 사람 치고 복 안 받는 사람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예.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숭배하며 그것들에게 희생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그러니까 이게 내 마음이 부패해져 버리면 하나님을 속히 떠나가지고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아, 정말로 그 욥이 그것을 이, 그 고기 뱃속에서 그걸 깨닫잖아요. 예. 심히 내 마음이 거짓되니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다른 데로 가는 거예요. 너 응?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다시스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게 떠난 증거예요. 속히 그 명령을 떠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디모데전서 육 장, 우리 다 같이 한번 봅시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 보면 여러분들이 마음이 부패하면 어떻게 되냐면은요, 진리를 딱 잃어버립니다. 예. 거기 예. <clears throat> 오 절에 보면 마음이 부패해지고 그랬어요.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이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가 진리요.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성령이 진리잖아요. 그러면서 이 사 단계 회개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고린도후서 열한 장 열 절에 보면 이게 이 진리를 속히 떠난다는 것은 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른 이 사 단계 회개를 금방 떠나버린다 그 얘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러면 이 진리를, 음? 내 마음이 회개기도 해서 진리를 잃어버리면 경건을, 신앙생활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기 유익을, 교회 가는 것도 자기 유익을 따라 교회 다녀요. 이게 아주 정말로 더러운 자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요. 매일 이 사람은 다툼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이래도 어디 가도 집에서도 다투, 차 안에서도 다투는 말, 말로, 예. 교회 와서도 다투. 그놈의 귀신이 아주 다툼을 아주 끌고 다녀요. 끌고 다녀요. 네. 하나님은 엄히 명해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 명하는 중에 하나인데 내가 다투면 듣는 자도 망한 자식 다 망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그런 걸 하고 사는 거예요. 네. 이게 다투는. 그러면서 육 절에 보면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 지족이라는 마음은, 예? 그 어떤 그 형편에서든지 만족하고 사는 거예요. 내가 지금 셋방살이를 해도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만족 속에 사는 것, 그게 지족하는 마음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참된 만족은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것이잖아요. 그게 참된 만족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예? 정말, 예? 만족하고 사는 것, 그게 지족하는 마음이다. 그 지족하는 자의 그 마음이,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 경건한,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 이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이, 이 마음이 부패한 사람들은 결국 그 위에서부터 보면은 아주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결국 말씀을 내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경건한 그 예? 말씀의 경건한 교훈에 딱 창념치 아니하고, 저는 마음이 교만하다 그랬잖아요. 사 절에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이 변론하는 자가 어리석은 자가 변론하는 겁니다. 변론하니까 논쟁을 하게 돼요. 언쟁을 하게 돼요. 그걸 좋아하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막 자꾸 나는 거예요. 예. 그 디모데후서 여기 찾았으니까 후서 이 장 이십삼 절 한번 보세요. 이 어리석은 자는 아주 무식한 변론, 아주 무식한 중에 무식한 자예요.
변론을 하니까 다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어리석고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아멘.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리석고 무식한 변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을 안다, 그 얘기예요. 이 어리석은 자는 아, 정말로 이유 많고 변론 내놓고 언쟁을 좋아하고, 예, 그 사람이 왜 그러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경건한 말씀에 다 창념을 안 해요. 이 말씀을 안 게, 그게 결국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이게 그리스도 예수는 한 분이니까 그리스도가, 예? 이게 하나님의 비밀인 걸 깨달아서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는 사 단계 회개기도 하면 그리스도 예수는 한 분이니까 회개하면 말씀이 오는 거예요. 귀신이 떠나면서요. 그러니까 우리 율법으로 죄를 깨닫잖아요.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걸 못 깨닫더라니까요, 제가. 네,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을 지나도 못 깨닫더라, 그 얘기예요. 네, 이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전혀 이 말씀의 사 단계 얘기를 안 해요. 자기가 느끼고 자기의 어떤 감성에 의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율법으로 죄를 깨달아 회개를 안 해요. 이 사 단계의 첫 단계가 그건데, 그게 율법의 그의 입에서 떠나지 말고 계속 죄를 깨닫는 게 이게 첫 단계잖아요. 여기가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이다 이게 대놓고, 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으며 이렇게 써 있잖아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이게 율법으로, 오늘도 이 말씀이 율법으로 우리 봐서 죄를 깨달아 회개하면 말씀을, 그분이 말씀으로 예수님이 오신다 그 얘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어제 말씀 먹은 게 바로 그 말씀이에요. 이게 회개는 하는데 말씀이 없다는 건 뭐예요? 회개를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거지요. 예. 이게 우리가 율법으로 죄를, 예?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말, 얼마나 말은 잘해요. 신앙생활에서 뭐 어쨌든 간에 목사님들이 들려주는 말 뭐 이렇게 들으면 들은 소리는 말해서 말은 많이 해. 좋은 말도 많이 해요. 사랑 소리도 많이 하고, 예. 말도 어제 막 기도시키면 얼마나 유창하게 잘하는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너희가 말로는 화평을 말하나 그 속에는 악독이 가득하다 그러는 거예요. 자, 시편 이십팔 편 삼 절을 봐요. 그러니까 이 마음의 심히 부패한 이 마음을 씻어내서 이 마음에 오셔야 할 그분이 오시지 않는 한은 저와 여러분이 변함이 없다 그 얘기예요. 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닦고 이 밖을 닦는 이 사 단계 회개를 하루에 세 번씩 깨달아야 그것도 계속, 응? 여러분 밥그릇도 그렇잖아요. 뭐 하나 얹을 때도 매일 닦잖아요. 예. 내가 먹는 육의 음식도 하루 세끼 먹는 걸 밥그릇 깨끗이 해서 담는단 말이에요. 근데 저와 여러분이 영의 음식을 먹으려면 이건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 하루에 세 번을 얘기한다니까요. 아멘입니까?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악인과 행악하는 자와 함께 나를 끌지 마옵소서. 저희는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아멘.
아멘. 얼마나 세상 사람들 좋은 얘기도 많이 합니까? 그러니까 잠언 이십육 장 이십오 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예. 정말 그들에게 말이 좋은, 좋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일곱 가지의 죄를 놔두고 말하는 건 다 가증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음에서 나오는 죄, 이 마태복음 십오 장 열아홉 절에 이 죄를 깨닫고 이 회개에서 마음을 깨끗하게 닦으면, 그건 닦으면 나부터 편안하다니까요. 그래서 마가복음 열한 장, 누가복음 열한 장 삼십구 절 예전에 이 말씀 가지고 엄청나게 겉과 대접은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악독과 탐욕이 가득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그 삼십구 절, 그 사십 절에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자, 누가복음 열한 장도 한번 찾아봅시다. 열한 장 삼십구 절. 네, 이 말씀은 아주 그냥 얼마나 이 말씀 가지고 얘기했나 몰라요. 네. 처음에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요. 뭐 겉 모양은 아주 거창한 것 같고, 예? 화려한 것 같고, 예? 사람이 그렇게 그냥, 예? 보기는 멀쩡한데 그 속, 그 속인즉 거기에는 탐욕이 가득하고 악독이 가득하면은 그 어찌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만물보다, 음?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게 내가 나란 말이에요. 내 마음. 예. 이게 그래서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 사단교회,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는 이 내 마음의 화평을 이루는 이 사단교회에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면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오면 여기부터 내 마음에 평안함을 얻는다니까요. 이게 여러분이 이게 그게 일심이잖아요. 이게 돼야 된다니까요. 이게 안 되면 매일 여기에 죄인이 된 귀신이 붙어가지고 조상 귀신이 들어오면 남 잘 되는 거 못 봐줘. 꼴, 꼴문개를 못 봐줘요. 예. 저놈 인간 저렇게 행동하는, 어이구 더러운 년, 더러운 놈 시작해서 계속, 그러니까 말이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 아주 옛날부터 온 그 심보가 아주 더러운 심보라니까요. 그 마음의 그 심보를 이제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셔서 이, 이 내 심보 마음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가지고. 그게 이 사단계 회개예요. 근데 너는 왜 그렇게 안 변하느냐 말이에요. 안 난다니까요. 자기가 계속 자복하고 해야 된다니까.
자, 읽어보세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인즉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아멘.
아멘.
겉과 대접은 아주 신앙생활 잘해가지고 뭐 하는 거 보면 아주 뭐, 음? 모양새는 잘 내는 것 같고 또 말도 하는 거 보면 신앙인 사람 같은데 그리스도인 같은데 이게 이게 아닌 거예요. 왜 그러냐? 그 속, 그 속이 예, 아주 악, 탐욕이 가득하고 음? 악독이 가득하니까 그 사십 절에 뭐라고 그래요? 어리석은 자들아. 이게 이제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예. 어리석은 자들아, 밖을 만드시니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예? 그러면서 말씀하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자는요, 이, 응? 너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저번 주에도 말씀하신 이 어리석은 자가 뭐냐? 불의로 자꾸 치부하는 거예요. 내 것 아닌 걸 내 것으로 자꾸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그 열한 절에 나오잖아요. 네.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처럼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죽으면, 그래서 지혜를 얻은 자는 왜 초상집에 마음이 있는 줄 아세요? 지혜를 얻은 자만 초상집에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초상집에 가보라고. 이 땅에 있는 거 뭘 가지고 가는 게 있는가? 못 알아들어요. 네. 이 땅에 있는 거 가지고 가는 거 초상집에 가면 안 믿는 사람들도 그건 다 알아요. 그런데도 그것에 아주 그냥 마음. <laughs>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너 마음의 속사람을 더 아름답게 해야지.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아닙니까? 예. 그러면 겉만 그냥 번질러하게 했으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말 믿음을 받았다고도 믿음에 떠난 이 양심이 화인 맞으면, 그래서 양심이 나오는 거거든요. 양심이 화인 맞으면 외식하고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고 그랬지요. 그 외식이 뭐냐? 이게 누룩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려면 누룩 없는 떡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랬잖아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외식이 누룩이에요. 누룩. 그 누룩이 들어가면 하나님 받지를 않는 거예요. 그게 양심이 환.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이 양심, 예? 요게 더러워서 문제인 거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 단계 회개한다는 것은 엄청난 나를 알게 되고 정말 사 단계 회개에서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이 엄청난 축복의 길을 가는데, 그 나부터도 이게 행복과 기쁨을 못 누리고 있으니 그걸 어찌하겠습니까마는, 오늘도 이거 하나님의 주는 이 기쁨이, 이 하나님의 주는 이 평안이 내 것이 돼야 된다니까요. 요게 내 마음을 닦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그래서 디모데 디도서 일 장 십오 절에 이 말씀이 아주, 예? 아주 우리는 배 있잖아요. 예? 깨끗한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여요. 그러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게 없다니까요. 그럼 뭐냐? 오직 마음과 양심이 더러워서 그래요. 부패했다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이 선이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이게 선한 양심이 살아요. 근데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청결한 양심 살리는 게 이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청결한 양심은 조상죄 내죄, 디모데 후서 일 장 삼 절 오 절에 조상부터 내려온 청결한 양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상죄 회개를 해야 이 청결한 양심이 살아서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청결한 양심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 조상마귀 더러운 욕심이 아주 가득해가지고요. 예. 정말 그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고 살고, 이게 이 청결한 양심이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다 갔는데, 한 주간 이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서 정말 내 마음, 부패한 이 마음을 정말 깨끗하게 해서 정말 내 마음에 정말 주님의 오시어서 거할 수 있는 성전을 이루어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 돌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뭘 해야 될까요? 마음에서 나오는 죄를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계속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하루에 세 번씩 날마다라니까요. 이걸 우리가 아주 우습게 여기고 살아요. 예, 나는 한 달 하는데 왜 그래? 매일 해보세요. 매일 용서하고 매일 내 마음을 바꾸는 이 사 단계 회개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